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20th of March 2023, Monday. Now 9 o'clock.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에코프로, 에코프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40만 3천으로 0.88% 올랐고요. 에코프로하고 에코프로 BM은 이제 최근에 너무 많이 올라갔고요. 2023년 들어서 266% 에코프로가 올랐습니다. 그래서 다소 성장은 이제 앞으로 주가 흐름은 당분간은 좀 제한이 될 것 같고, 다만 중장기적으로 볼 때는 뭐 계속해서 올라갈 거긴 합니다. 그렇지만 어찌됐든 당분간은 좀 조정이 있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요. 52주 최고점은 47만 2,500원, 최저점은 62,067원. 시총은 10조 3,966억, 외국인 지분은 8.24%고요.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압수수색 이야기가 있습니다. 검찰하고 금융당국이 16일, 17일이니까 저번 주 목요일, 금요일이네요. 충북 충주 본사하고 자회사들을 압수수색했는데 아마 임원들이 미공개 그 정보를 갖고 주식을 거래해서 부당이득을 2020년부터 21년까지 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. 이 에코프로 회장이 벌써 이 뭐죠? 미공개 정보를 이용해서 11억 원의 부당이득을 챙겼거든요. 그래서 징역 3년, 집행유예 5년, 벌금 353억이니까 35억, 굉장히 나름대로 큰 걸 얻어맞았는데, 뭐 에코프로가 상당히 그런 moral ethics 부분에서는 좀 문제가 있는 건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기관과 외국인은 어차피 수익도 많이 났으니까 이제 좀 많이 매도를 했고요. 다만 개인은 여전히 지금 매수세에 들고 들어왔는데, 물론 중장기를 보고 투자하는 거면 괜찮습니다만 지금 그런 것 같지는 않고 요즘 에코프로하고 에코프로비엠이 너무 올라서 이게 뛰어드는 것 같은데 조금 사실 걱정이 됩니다. 개인들이 이런 부분에서 좀 자제력을 발휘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이 정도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조금 주의가 요청된다고 하겠습니다. 그리고 궁금한 종목 있으면 유튜브에 댓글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That's it. This is Lincoln. See you next time.